기자쇼 안진영입니다. 음주뺑소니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김호중 씨, 지난 7월 10일 첫 번째 재판이 열린 가운데, 자, 김호중 씨의 소속사 관련된 얘기를 오늘은 해볼까 합니다. 사실상 폐업 수순에 돌입을 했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연예 매니지먼트 업에서만 손을 떼고 사명 변경 후에 계속적으로 현재는 이 회사를 유지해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저희 올댓스타가 사명 변경 그리고 대표자 변경 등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자, 일단은 이 아트 MNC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편의상 생각엔터로 얘기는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또 다른 변화의 바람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생각엔터의 주요 주주이기도 했던 정찬우 씨, 이제 보니까 감사직을 내려놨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대표직 변경이 또 있었어요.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생각엔터를 떠나서 이제는 다른 회사에 몸담게 된 이런 연예인들의 이야기까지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앞선 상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은 일단 폐업 수순을 밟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던 생각엔터 사명을 바꿨습니다. 올댓스타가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 보니까 지난 6월 11일 이 아트 MNC로 이름이 변경되고 등기까지 마친 상태였죠. 또 대표를 교체하겠다고 했는데 실제로 교체가 됐습니다. 따지고 보면 생각엔터가 폐업을 하겠다라고 공식화한 적은 없습니다. 검토 중이라고 했죠. 이에 대해서 폐업을 한다더니 꼼수를 부린다는 지적이 나왔는데 이에 대한 생각엔터의 입장은 이거였습니다. 최근 사명을 아트 MNC로 변경한 사실이 있다. 매니지먼트 사업을 진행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사명을 변경했을 뿐 여기에 숨겨진 의도나 꼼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즉, 생각엔터테인먼트, 사명 안에 엔터테인먼트가 들어갔는데 향후 연예 매니지먼트 업이나 엔터업을 종사하지 않겠다는 의미에서 사명을 바꾼 거지 다른 의미는 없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정찬우 씨는 계속적으로 감사를 맡고 있는 것으로 전했었었죠. 그런데 현재 상황을 보니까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단 정찬우 씨는 감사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 봤는데 정찬우 씨는 지난 6월 18일자로 이미 사임을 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정찬우 씨 입장에서는 다소 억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올댓스타가 지난 6월 18일 사명이 변경된 것과 함께 그날 기준으로 정찬우 씨는 감사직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했고 이 내용을 다 추가적으로 체크한 후에 6월 20일 보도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이미 정찬우 씨가 감사직을 내려놓은 뒤였죠. 정찬우 씨는 공식적으로 6월 18일 감사직에서 사임을 했습니다. 즉 보도가 나간 6월 20일 시점 정찬우 씨는 감사는 아니었던 거죠. 하지만 그 당시에 정찬우 씨의 감사 유지 여부보다는 사명 변경에 초점이 맞춰졌기 때문에 굳이 이걸 바로잡는 과정은 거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왜 정찬우 씨는 감사직을 내려놨을까요? 이 감사는 주식회사의 임원 중 한 명이 회계 감사, 회사의 업무 등에 대해서 감사를 진행하는 역할을 얘기를 합니다. 업무의 진행 혹은 재산의 상황과 회계의 진실성을 검사하고 그 정당성의 여부를 조사하는 사람인데, 이번 논란이 불거지면서 정찬우 씨가 이 사고 발생 당일 정찬우 씨가 김호중 씨를 만났던 것도 확인이 됐죠. 이런 상황 속에서 정찬우 씨가 감사직을 유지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꽤 높고, 본인의 이름이 계속적으로 세간에 오르내리는 상황 속에서 이 업무를 수행하는 게 어려웠을 것으로 판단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대표 변경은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있었습니다. 일단 원래는 이광득 대표가 대표직을 유지하고 있었죠. 2020년 10월 21일 중임이 돼서 임기는 3년이었어요. 그래서 작년 12월 21일 그때 재차 중임됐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하면 다음 임기는 2026년 12월 21일까지였죠. 하지만 이번 음주뺑소니 사건이 불거지고 이광득 대표 역시 범인 은닉 교사 등의 혐의로 인해서 구속되면서 2024년 5월 30일자로 사임됐습니다. 그리고 사명은 열하루가 지난 6월 11일 변경이 됐고 등기도 마쳤죠. 그 이야기인즉 5월 30일 날 이광득 대표가 내려가면서 당연히 법인의 대표는 있어야 되니까 이때 새로운 대표가 선임이 됐는데 원래 사내이사였던 이모 씨였습니다. 이 이모 씨는 지난 2019년 3월 27일 취임해서 2022년 3월 27일 중임이 됐고 계속 사내이사직을 맡고 있었죠. 그런데 지난 6월 11일 돌연 사임을 했습니다. 즉 5월 30일 이광득 전 대표가 물러나고 이때부터 열흘 정도 대표직을 맡고 있다가 6월 11일 사임이 된 거죠. 그럼 현재 대표는 누굴까요? 현재 대표는 6월 11일 새롭게 등기 이사로 취입한 연모 이사입니다. 이 연 이사가 현재 생각엔터의 대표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생각엔터의 변화 내용을 확인해 봤고요. 다음은 생각엔터를 떠난 후에 새롭게 둥지를 찾은 연예인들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홍지윤 씨입니다. 지난 7월 1일 새 소속사 초이랩 크리에이티브의 새로운 둥지를 틀었습니다. 사실 홍지윤 씨는 소속사를 둘러싸고 유독 아픔이 많습니다. 국악 전공자인 홍지윤 씨, 지난 2021년 미스트롯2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눈도장을 받았는데 그 후에 전속계약 분쟁을 겪었습니다. 그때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고 법원에서 인용을 받아서 그 후에 새롭게 손잡은 소속사가 생각엔터였죠. 그런데 불과 1년 만에 다시금 무적 상태가 됐고 결국은 초이랩 크리에이티브의 새로운 둥지를 튼 게 된 거죠. 근데 왜 초이랩과 손잡았을지를 놓고 보면은 일단 이 회사에 친분이 있는 또 안면이 있는 트로트 가수가 꽤 있습니다. 김연자 씨가 소속돼 있고 걸그룹 에이핑크 멤버 박초롱, 윤보미, 김남주, 오하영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트로트 가수 진우 김소연 씨를 비롯해서 미스터 트롯 2를 통해서 화제를 모은 황민호 군, 황민우 군 이렇게 형제도 소속이 돼 있다는 거죠. 자, 근데 따지고 보면은 이 초이랩 회장의 이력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최신규 회장인데 이분은 손오공이라는 회사의 설립자이고 캐릭터 licensing 전문 기업인 초이 크리에이티브 랩 대표로 터닝 메카드, 헬로카봇 등을 히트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장난감 대통령이라는 수식어를 갖고 있기도 하죠. 저는 아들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 터닝 메카드나 헬로카봇이 굉장히 익숙합니다. 이 수많은 이런 IP들의 극장판 애니메이션과 OST를 제작을 해왔었는데 OST를 제작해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음악과도 어느 정도 연관이 돼 있었죠. 그러다가 이분이 K-팝 시장에 도전장을 낸 겁니다. 분야는 분명 달라요. 하지만 엔터테인먼트라는 공통점이 있죠. 무엇보다도 앞서 워낙 캐릭터 licensing 사업이 다 큰 성공을 거뒀기 때문에 자금적으로 안정적인 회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한 명은 방송인 허경환 씨입니다. 허경환 씨는 지난 7월 5일 TN 엔터테인먼트로 전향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일단 허경환 씨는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특히 더 아픔을 겪었어요. 왜냐면 음주운전 논란이 불러진 직후 그곳에 동석했던 개그맨이 있었다라는 의혹이 있었는데 그 대상자가 바로 허경환 씨라는 곤욕을 치렀다는 거죠. 당시 김호중 씨와 같은 소속사에 몸담고 있는 개그맨이었기 때문이었고요. 개그맨으로 특정이 됐기 때문에 허경환 씨를 향한 시선이 굉장히 따가웠습니다. 이때 허경환 씨 SNS를 통해서 저 아닙니다. 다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라는 글과 함께 가족 사진을 올리면서 분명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김호중 씨와 동석했던 개그맨은 바로 정찬우 씨였죠. 그런데 정찬우 씨 역시 이 모임의 초반부에만 있다가 갔기 때문에 김호중 씨의 음주운전 여부와는 전혀 무관한 것으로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자, 그럼 이 허경환 씨가 향한 TN 엔터테인먼트, 왜 이곳을 가게 됐을까요? 일단 이곳은 역시나 트로트와 연관이 많습니다. 미스터 트롯 시리즈의 대목격이랄 수 있는 장윤정 씨를 비롯해 이찬원 등이 이곳에 몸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허경환 씨와 같은 예능 분야에서 활동하는 이영자, 유세윤, 장도연 등도 모두 이 회사에 소속이 돼 있다는 거죠. 이 회사는 허경환이 만능 엔터테이너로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자, 공교롭게 두 사람이 옮겨간 회사 모두 트로트 가수들을 보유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허경환 씨 같은 경우 트로트 가수는 아니지만 본인이 있는데라는 노래를 발표하기도 했었고 여러 행사도 함께하고 있거든요. 결과적으로 볼 때 이런 가수들이 몸담고 있는 회사에 본인이 합류하는 게 보다 활동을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을 했다고 볼 수 있죠. 예능으로 특화된 곳이기 때문입니다.
또 한 명 궁금해지는 건 바로 손호준 씨인데, 손호준 씨 하면 대표적인 뭐가 있죠? 바로 삼시세끼죠. 그것도 손호준 씨는 삼시세끼에서도 차승원, 유해진 씨가 참여하는 어촌편에 쭉 참여해왔는데, 손호준 씨는 물론 이번 김호중 씨 사태와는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같은 소속사에 몸담고 있었다는 것뿐. 하지만 이 소속사를 떠나게 되는 과정에서 여러 기사가 나왔는데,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번 삼시세끼 편에 새롭게 합류하지 못하게 되는 하나의 이유가 되지 않았을지 하는 안타까운 생각도 듭니다.